자, 조정석이 뮤지션으로서의 백 일간의 여정 어떻게 될지 궁금한데요. 카메라 향해서 미소 부탁드릴게요. 손도 흔들어 주시고요. 신인 가수다운 약간 당찬 그런 느낌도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? <laughs> 아, 너무 좋네요, 역시. 예, 본캐가 조금씩 나오는 것 같은데. 자, 왼쪽도 한번 봐주시죠. 다음은 중앙 봐주시고요. 네, 오른쪽도 부탁드립니다. 네, 마지막으로 한번 전체적으로 포즈 한 번만 더 준비한 게 있을까요? 좋습니다. 네, 조정석 씨 감사합니다. 잠시 무대에서 기다려주시면 되겠고요. 아, 여기 아마 계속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조정석 씨를 위한 기획사도 설립이 되었습니다. 투상훈이라고 불리우죠. 정상훈, 문상훈 씨 모시고 정상기획 완전체 촬영 이어가겠습니다. 두 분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. 정상훈 대표님과 문상훈 실장님입니다. 자, 이 정상기획 삼 인방의 케미스트리 기대해 보겠습니다. 포즈 혹시 뭐 단체 포즈 같은 게, 아, 좋습니다. 네, 네, 멋있는 거부터. 네, 왼쪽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? 이제 중앙 봐주실게요. 네, 한번 더. 시선 우측도 부탁드릴게요. <laughs> 자, 그럼 이제 궁금합니다. 단체 포즈. <laughs> 단체 포즈까지 준비가 돼 있는, 예, 아주 근본이 있는 기획사입니다, 여러분. 네, 감사합니다. 자, 끝으로 양정호 피디님 그리고 이정원 피디님까지 모시고 단체 촬영으로 Phototime 마무리하겠는데요. 두 피디님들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. 네, 피디님들 여기 출연자분들 사이사이로 들어가 주시면 조정석 씨가 가운데로. 네, 역시 우리 대표님께서 진행에 좀 많이 도움을 주고 계십니다. <laughs> 네, 그러면은 포즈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연스럽게.
또 다른 포즈 없을까요? 네, 이미 성공한 듯한 느낌으로 <laughs> 여유로운 미소를 지어주십니다. <laughs> 아, 좋네요. 확실히 전문가분들 계시니까 포즈가 정말 다양하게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포토타임 여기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.